강강술래
강강술래
시흥갯골 생태공원
강강술래
옛날 옛날 염전터라
강강술래
구불구불 갯골 따라
강강술래
다양한 생명들이
강강술래
숨쉬는 갯골공원
강강술래.
우리 모두 보전하세.
마님, 마님을 위해서 제가 시흥의 좋은 곳을 오늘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어디인고?
여기는 바로 시흥 갯골 생태공원입니다. 저랑 같이 가시지요. 저를 따라오십시오, 마님.
앞장서거라.
네, 마님. 마님, 이쪽으로 오시지요. 여기도 참 좋지요, 마님.
이 창고는 무엇을 하는 곳이냐?
이 창고는 말입니다, 마님. 소금 창고입니다. 이곳이 예전에는 염전터였는데 그래서 이곳에다가 소금을 보관했다고 합니다요, 마님. 그렇지만 지금은요, 소금이 있지 않고요. 지금은 이곳에서 인형극도 하고 전시도 한다고 합니다요, 마님.
참으로 멋진 곳이구나.
마님! 이쪽입니다요, 이쪽 마님.
차가 신기하게 생겼구나.
이 차는 말입니다. 가시렁차입니다. 이 가시렁차는 예전에 소금을 옮겼던 차인데 가릉가릉 소리를 낸다고 해서 가시렁차입니다요. 저기 갯골길이 보이시지요? 저 갯골이 이렇게 내륙 안으로 들어오는 일은 흔치 않은 일이라고 합니다요. 어? 마님, 저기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습니다요.
저기 예쁜 춤을 추고 있는 것 같은데?
강강술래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마님.
구경 한번 가보자꾸나. 앞장서거라.
네, 마님, 이리 오시지요.
강강술래
강강술래
시흥갯골 생태공원
강강술래
옛날 옛날 염전터라
강강술래
구불구불 갯골 따라
강강술래
다양한 생명들이
강강술래
숨쉬는 갯골공원
강강술래
우리 모두 보전하세.
강강술래
우리 모두 보전하세.
강강술래
강강술래
강강술래.
열렸네
열렸네 열렸네 갯골 물길이 열렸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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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갯골 물길이 열렸네.
걷자 걷자
시흥 물길 걷자
걷자 걷자
갯골 따라 걷자
걷자 걷자
시흥 물길 걷자
걷자 걷자
갯골 따라 걷자
걷자 걷자
시흥 물길 걷자
걷자 걷자
갯골 따라 걷자
강강술래
강강술래
어디만큼 강강
당당멀었네
어디만큼 강강
당당멀었네.
어디만큼 강강
당당멀었네.
어디만큼 강강
당당멀었네.
손치기 하세.
자, 손치기 손치기 손으로 친다고 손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로 친다고 발치기 함박쪽박 시집가 종갈 애기 나도가 어린 것이 어찌가 옹골종골 따라가 손치기 손치기 손으로 친다고 손치기 발치기 발치기 발로 친다고 발치기.
생명의 땅
갯골 생태공원으로 구경 오세요.